휴대폰에 저장된 전화번호가 몇 개입니까? 500개? 1000개? 그 수많은 이름들 중에서 지금 당장 내가 암 선고를 받았다고 했을 때 진심으로 달려와 줄 사람은 몇 명이나 됩니까? 우리는 평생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싫은 소리 한 번 못하고 내 돈과 시간을 써가며 밥을 사고 그들의 경조사를 챙겼죠. 그런데 막상 내가 힘들 때 돌아오는 건 무엇이었나요? 싸늘한 침묵 혹은 뒤에서 들려오는 나의 험담뿐이지 않았나요? 오늘 이야기는 조금 아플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그토록 붙잡으려 했던 그 관계들이 사실은 얼마나 덧없고 허무한 것인지 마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잘해주면 상대방도 언젠가 알아주겠지. 내가 참으면 이 관계가 유지되겠지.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야만인이다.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지 마라. 당신이 헌신할수록 그들은 당신을 착한 사람이 아니라 만만한 사람, 이용하기 좋은 호구로 봅니다. 오늘 그 껍데기 같은 가면을 벗겨드리겠습니다. 돌이켜보면 가장 믿었던 사람이 가장 깊은 상처를 줍니다. 차라리 적이었다면 경계라도 했을 텐데 친구라는 이름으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와 내 등 뒤에 칼을 꽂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너집니다. 배신감 때문이 아닙니다. 내 인생이 부정당했다는 허무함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허무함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가짜들을 걸러내고 진짜 나를 만나는 위대한 시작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정리해야 할까요? 모든 사람을 다 안고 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갉아먹는 에너지 뱀파이어 세 가지 유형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질투를 조언으로 포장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잘 됐을 때 축하해라는 말 끝에 꼭 근데 그거 세금은 어떡하려고? 네, 요즘 경기가 안 좋다던데라며 찬물을 끼얹는 사람들. 그들은 당신을 걱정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불행해지기를 은밀히 바라는 사람들입니다. 둘째, 받는 것이 당연한 사람입니다. 한두 번 밥을 사면 세 번째는 커피라도 사야 하는 게 인간의 도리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지갑을 여는 시늉조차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호의를 거두는 순간 그들은 여러분을 변했다, 쪼잔하다고 비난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아는 사람에게는 단호함이 최고의 약입니다. 셋째, 과거의 나를 끄집어내는 사람입니다.
내가 성장하고 변화하려고 할 때마다 야, 너 옛날엔 안 그랬잖아. 내 주제에 무슨이라며 나를 과거의 실패 속에 가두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당신의 성장을 두려워합니다. 자신이 도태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어서 당신을 바닥으로 끌어내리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과는 눈도 마주치지 마십시오. 관계를 정리하라고 하면 두려워하십니다. 욕먹으면 어떡하지? 나만 외톨이가 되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굳이 싸우거나 선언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우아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연락의 법칙입니다. 오늘부터 먼저 연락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는 연락에 대해 반응 속도를 늦추십시오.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내가 연락하지 않으면 끊어질 인연들이 수두룩하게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원래 죽은 가지였습니다. 거절을 연습하십시오. 미안하지만 그건 좀 곤란해. 이 한마디를 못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속앓이를 했습니까? 진정한 내 사람은 나의 거절을 존중합니다. 아, 사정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가짜들은 화를 냅니다. 거절은 관계를 망치는 것이 아니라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리트머스 시험지입니다. 인간관계 다이어트를 시작하세요. 비워야 채워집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혼자가 되었을 때 밀려오는 감정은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이어야 합니다. 외로움은 남이 없어서 괴로운 상태지만 고독은 나 자신과 함께 있는 충만한 상태입니다. 나이 들어 혼자 밥을 먹는 것은 처량한 게 아닙니다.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온전히 음식의 맛을 음미하는 자유입니다. 혼자 산책하는 것은 쓸쓸한 게 아닙니다. 내 내면의 소리를 듣는 명상의 시간입니다. 위대한 영혼들은 모두 고독을 사랑했습니다. 남들의 비위나 맞추며 시간을 낭비하기엔 남은 우리 인생이 너무나 귀합니다. 이제 타인에게 구걸하던 관심을 끊고 그 에너지를 나에게 쏟으십시오. 운동을 하고 책을 읽고 배우고 싶었던 악기를 배우십시오. 당신이 스스로 빛나기 시작할 때 나비들은 꽃을 찾아 저절로 모여듭니다. 그때 만나는 인연이 진짜 인연입니다. 인맥이 넓은 사람이 성공한 인생이라 믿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가을을 맞이한 지금 우리는 압니다. 진정한 성공은 내 전화기가 울리지 않아도 마음이 평온한 상태라는 것을요. 오늘 밤 전화번호부를 정리하며 마음의 짐도 함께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친구나 부모이기 이전에 그 자체로 고귀하고 온전한 우주입니다.
억지로 인연을 잡지 마세요. 스치면 인연이고 스며들면 사랑이라지만 떠나면 그저 남입니다. 남은 인생, 부디 당신 자신을 가장 아껴주세요. 당신은 혼자일 때 가장 강하고 가장 아름답습니다. 오늘도 인생 수업이었습니다. 평온한 밤 되십시오.